메디쿠아 QnA 이온수기 대 정수기 비교편.
이온수기는 정수기와 어떻게 다른가요?
저희 이온수기는 정수 기능은 기본이고 알칼리 이온수를 용도에 맞게 1단계부터 4단계로 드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우리 몸은 pH 7.4의 약알칼리성을 띠는데 저희 이온수기는 우리 몸에 가장 가까운 알칼리성으로 체내 이온 밸런스를 맞춰줍니다.
이온수기를 사용하면 어느 점이 좋은가요?
평상시에 부족할 수 있는 필수 소량 미네랄인 칼슘, 마그네슘, 칼륨 등을 물을 자주 마시면서 자연스럽게 섭취가 되고 식약처에서 허가한 4대 위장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
알칼리수는 왜 정수기보다 비싼가요?
메디쿠아는 물을 필터 처리하는 정수 기능은 물론 식약처 허가 4대 위장 증상을 개선하는 알칼리 이온수를 만드는 의료기기입니다.
지니스, 믿을만한 회사인가요?
지니스는 해외에서 전 세계인들이 먼저 인정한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식약처에서 관리하는 GMP 인증을 받은 믿을만한 기업입니다.